기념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 조석으로는 날씨가 선선합니다. 그러나 낮에는 뭐 더할 수 없이 더 기대할 수 없을 정도의 밝은 날이 이 가을을 아주 대표해서 좋은 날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이런 자리를 같이 한 것은 여러분들도 영광이고 저는 더욱 영광이라고 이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노인의 날 행사에 매끄럽지 못하고 어, 조금 실수한 점이 예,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점 여러분들은 같은 가족 입장에서 다소 어, 양해해 주실 걸로 제가 사과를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이십이 회 노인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 노인회가 결정된 청장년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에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복지법이 통과되면서 우리 이십이 회, 우리 노인의 날이 지정된 것입니다. 왜 이렇게 우리가 언제부터 경로당이 있었는데 노인의 날은 이십이 회냐 이렇게 궁금하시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지만은 옛날에 있던 경로당은 그냥 하나의 그 지역에서의 경로당이었습니다만은 그 천구백구십칠 년부터는 우리 대한노인회가 전 노인을 대표해서 노인들의 하나의 사단법으로서 이루어지는 또 국가에서 복지법을 제정해서 노인을 도와야 되는 이러한 그 계기가 마련된 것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늘이 이십이 회 노인의 날이라고 어 이렇게 명명된 것입니다. 그 지난 여러분들에게 에, 인사를 드렸습니다마는 행사를 주도해 주신 계룡시 시장님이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것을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또 경찰서장님께서도 꼭 노인을 위해서는 참석을 하십니다. 오늘이 또 경찰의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참석을 못하신 것을 유감스럽게 생각하나 아, 그 부, 부시장님께서 시장님을 대신해서 참석해 주셨고 그 소방서장님하고 경찰서장님이 에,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.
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어, 우리 시장님을 대신해서 부시장님, 또 의회 의장님, 또 평통위원님, 그 외에 아까 소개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울러 우리 행사에 편하게 참석할 수 있도록 계룡대 근무지원단에서 수송대와 물심양면으로 어, 봉사를 해주시고 협조해 주셔서 이 노인회가 오늘 이런 성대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상을 받으신 우리 어르신들, 지역에서 상을 받으실 분이 많이 계십니다만은 그래도 그 중에서 또 고르고 골라서 상을 드렸고, 여러분들도 다 인생의 상을 받으실 분들이라고 감히 제가 말씀드리고, 또 상 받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.
하나 보내봐 나한테. 하나 보내보라고 아버지한테. 하나 보내보라고.
요즘 우리 사회는 저출산 고령화 사회가 됐는데요. 노인 인구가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고령화 사회라고 합니다. 노인 또 십사 퍼센트가 돼서 칠분의 일 정도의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노인이 되면은 그건 고령사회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미